아 잠깐만, 머리끄댕이 잡지마. 호박 빠진단 말이야. 호박.
어딜 잡아? 나 어딜 잡아?
이거 이거 이거.
<laughs> 잠깐, 내 머리채 잡았는데.
아, 내 머리 호박 빠진다. 아, 호박. 아, 내 호박. 아, 이거 나 이씨 이씨 때리고. 예.
아, 잠깐.
예. 이거 못 들어가요.
서프라이즈.
나와봐. 나와봐요, 할머니.
오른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고 으이샤 으이샤.
나와봐. 나와봐, 나와봐.
할미는 너희들을 사랑한단다 얘들아.
나와봐. 아니, 이거 좀 들어가봐.
할미는 너희들을 좋아한단다.
들어가. 됐어. 나 머리 꼈어. 잠깐만, 나 머리 꼈어.
이천이 살쪘네.
아, 머리 꼈어.
기다려봐요.
어.
기다려봐. 기다려봐.
<laughs> 끌어올려진다. 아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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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아, 어. 어, 잠깐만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빨리 내가 잡아줄게. 내가 잡아줄게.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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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잡아줄게. 됐다. 에차, 하나, 둘, 하나.
빨리 가, 칠면조.
자, 칠면조 아닌데요. 호박 칠면조 문어인데요.
아니, 칠면조도 많잖아.
자, 줄 잡아요. 줄 두 손으로 잡으세요.
이렇게 줄을 이렇게 잡고, 예!
기다려. 예.
예.
그대로 여기로 오세요. 떨어지시면 됩니다. 꼭 잡고. 하나, 둘, 반동으로 갑시다.
예! 이거 못 갈 것 같은데요?
와, 빨리 가.
저기요? 저기요? 저기요?
야.
<laughs> 이거 어떡해? 이거 어떡해?
예.
아니, 할 수 있어. 예!
기다려봐요.
아!
구출하는 거야, 구출하는 거야. <laughs>
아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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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가자 좀. 야, 가자 좀.
아, 살쪘어, 저거. 저거 살쪘어.
<laughs>
아, 아니, 뚱이님, 뚱이님, 뚱이님.
왜 이렇게 무거워?
머리 잡아. 아, 됐다.
됐다, 됐다, 예. 나도, 나도 해볼래. 나도, 나도, 나도. 나도, 나도,
아니,
머리 잡.
나도, 나도. 아, 비켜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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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위로 본 상태에서 점프하는 게 제일 좋아요, 그냥.
이거 꺼내, 꺼내. 아!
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. 잘했어요.
야!
아이고, 아이고.
응, 따라갈게.
이거 못.
이게 어디야?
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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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됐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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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예, 예, 조심, 조심. 아, 떨어진다. 구하러 갈게, 구하러 갈게, 구하러 갈게, 구하러 갈게, 안 되겠네.
오케이, 미끄러. 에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
아, 그냥 나 따라와요. 내가 잡고 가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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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가자, 가자. 아, 허리 아프다. 할머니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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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잡아. 이거 잡아. 이거 잡아. 이거 잡아. 이거 잡고 계세요. 알겠죠?
잡고 있을게요. 잡고 있을게요. 어, 저기 왔다. 온다, 온다, 온다.
저 이거
저기. 센즈 온다, 센즈.
어, 기다려봐요.
센즈.
아, 이거 기다려봐요.
아, 살려줘.
올라타고 올 테니까 그거 꼭 잡고.
호박 열렸다.
아.
보라색.
살려줘.
점프, 점프.
올라와, 올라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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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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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예!
형님.
Meanwhile.
오, 베이비.
어! 저기요, 저기요, 내 앞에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기다려봐, 형님 기다려봐요. 형님 기다려봐요.
아!
어.
어, 뭐야, 오, 뭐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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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빨리 좀 가봐, 좀.
잠깐, 잠깐만, 잠깐만.
살쪘네.
아, 잠깐만, 뭐야, 왜 나만 보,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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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다, 됐다.
하나, 둘, 셋.
발사! 에! 아, 잠깐만. 아! 아, 아,
온다.
아, 내려와.
갈게요.
아니, 근데.
갈게요.
아!
야!
됐다. 할미 잡으렴 얘들아.
예!
어, 어, 나 잡, 나, 나 잡을 수 있어요?
훗.
내가 잡는다.
아,
원숭이 아니야. 야, 나 못 올라가잖아.
자.
형님, 형님.
할머니 힘내. 할머니 힘내요. 할머니 힘내.
아, 야, 분명히 잡으면 안 돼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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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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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으아.
야, 끌고 가, 끌고 가, 끌고 가, 끌고 와, 끌고 와, 잡아, 잡아. 나 잡아서 끌어, 나 잡아서 끌어, 끌어, 끌어.
됐어, 됐어, 됐어. 됐다. 예.
저거 나무벽 있잖아요. 저거 잡으시면 되거든요. 저거 두 분이서 닭이랑 잡아, 잡아, 잡, 벽 잡아, 벽 잡아.
나무벽이요? 오케이, 나무벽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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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어?
어, 저기 끌고 오면 돼요. <laughs> 이쪽이?
어, 어. 잘라줘, 잘라줘, 꼈어. 예. 안 돼!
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앞으로 가, 앞으로. 아, 뒤로 가잖아. 아, 왜 앞으로 안 가, 이거?
왜 안 가?
아, 겁나 엔진 우죠. 어, 빨리, 빨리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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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안 돼, 안 돼!
아, 여기 어디야?
예.
예!
음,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예.
시간 좀 걸릴 것 같으니까.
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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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잡았어, 안 잡았어, 안 잡았어. 어, 됐어, 됐어. 됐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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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잠깐만, 이거 좀. 잠깐만, 잠깐만, 멈춰, 멈춰, 멈춰. 멈춰, 멈춰. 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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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
야, 다시, 다시, 다시. 피카츄 다시.
어, 어, 생겼다, 생겼다. 어, 잠깐만, 저거 이상해, 저거 이상해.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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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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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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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잡아, 잡아. 걱정만 돼, 잡았어, 내가 잡았어, 내가 잡았어.
나
Seventy-five years later.
던져서 급커브, 급커브. 저기 보인다, 저기. <laughs> 페라도님 보여.
왔어요?
<laughs> 갑니다, 금방 가요.